시계 상태가 돈스코이, 야, 소련 순양함 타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지? 아무튼 갑시다.
敵には同情も手加減もせず、いつでも全力で迎え撃つ。これこそ私の流儀だ。行こう、指揮官。
이고 미국 배 일본어 불편하다고? 딱구에 적응하십시오. 오늘은 내 핑이 괜찮겠지? 한 200 뜨는데 핑 지금은 빨핑은 안 뜨는 것 같아요.
目標に接近中だ。
다행히도. 왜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.
敵艦を発見した。戦闘機、発艦させる。
리코 발견. 머선제우. 대선제우가 그래도 은근히 대공이 있거든요. 뭐 10tier 전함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. 노케, 썬더러, 쇼카쿠 어딨니? 전투기가 계속 오는 거 봐서 여기 앞에 있는 거 같은데? 그래서 초반에 정찰 한번 싹 하고. 쇼카쿠 여기 있다.
全艦へ援護射撃を頼む。目標に接近中だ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飛行中、敵から攻撃を。戦闘機、発艦させる。
오케이. 카쿠 위치 확인했고.
発艦完了。自動航行に切り替える。戦闘全艦へ指定目標に攻撃を集中せよ。
이즈모 때리면 될 것 같아요. 이즈모 혼자 있거든요 지금.
간다요. 이즈모 3공격 가능하겠다, 내가 볼 때. 혼자 있다 진짜로.
全艦へ援護射撃を頼む。
이즈모 박매 야마토보다는 약해요 그래도.
戦闘機発艦させる。
뒤에 돈스코이가 따라오긴 하는데 상관없어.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目標に接近中だ。攻撃を受けている。魚雷命中。目標に接近中だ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機動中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그 복출도
命中。雷撃はまだ慣れないな。
침수. 이즈모는 제가 알기로 철갑에 시타가 안 나거든요. 그래서 돈스코이를 때리던가 해야 될 것 같아. 블라디나 돈스코이. 돈스코이 딸피네. 내가 가기 전에 죽을 것 같기도 하고. 아예 노케도 시타 안 나요.
戦闘機発艦させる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스쿠이 스쿠이. 얄 베스트 간다.
目標座標に到着したぞ。手動航行に切り替える。敵巡洋艦を撃沈。
가는 거요.
発艦完了。自動航行に切り替える。戦闘機発艦させる。
아씨,
機動中。
아씨,
発艦完了。
모나크 왜 낙오됐어 이거. 대선제후 쳐야겠다 그냥.
戦闘機発艦させる。
우리 이 알래스카랑 이즈모랑 박았네? 대선제후가 보세요 여러분, 대선제후를 공격을 할 때 내 기준으로 이쪽에서 공격을 해야 대선제후가 제 쪽으로 꺾을 거 아니에요? 그럼 대선제후의 전진 속도를 막을 수가 있겠죠? 늦출 수가 있겠죠 정확히는. 그냥 대선제후 선택을 할 거예요. 그냥 저쪽으로 대놓고 꺾던가 내 쪽으로 꺾던가인데 쫄로 꺾네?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目標。
Союзники, поддержите огнем по указанной цели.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이거 저쪽에 붙었어.
発艦完了。
빼는 척 하다가 돈스코이 원큐에 보낸다. 이거 뭐야?
目標に戦闘機発艦させる。戦闘機が落とされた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아, 일시타.
目標に接近中だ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쌉 가능! 와씨! 그냥 관통 났어. 젠장?
発艦完了。
하레카제 저도 많이 못 봤는데 저거. 혼내주러 가야겠다.
戦闘機、発艦させる。
아이씨, 전투기 빼줬네.
目標に接近中だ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여기 있네. 아니, 또 전투기 있나?
目標に接近中だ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目標に接近中だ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상부 구조물에 맞추기.
飛行中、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뇌격기.
発艦完了。
이제 침수 내면은 대선제후 수육기 완성되는 거죠. 독일산 삼겹살 수육. 독일산 돼지고기 수입 많이 하잖아 요즘에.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슈바일 학생?
目標に接近中だ。敵を受けている。戦闘機、発艦させる。目標に接近中だ。命中。
침수가 안 나.
雷撃はまだ慣れないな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発艦完了。
야, 저 피 채운다. 죽었다. <laughs> 네, 엔터프라이즈입니다. 엔터프라이즈는 이렇게 10탑방에서도 딜 넣기 편해요. 얘가 좋아가지고. 썬더러 대공 강화 빠졌니? 그리고 로켓으로 전함들을 공격할 땐 여러분들 상부 구조물을 노리는 게 좋아요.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거기가 관통이 나거든요. 이것이.
目標に目標座標に到着したぞ。手動航行に切り替える。
네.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살짝 조준을 위로 이렇게 하면 14관통 막 뜨죠. 불이 안 나네, 희한하게.
目標に接近中だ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불 이러고 뇌격기. 불 끄면 죽는 거야 이제.
発艦完了。
불 껐나? 불 안 껐네. 야, 그래도 현명한데 저 친구? 1불이라 지금 소화기를 안 썼죠. 현명한 친구입니다 아주. 만약에 1불에 불 딱 껐잖아, 소화기 써가지고. 그럼 침수 나면 죽는 거야 무조건. 자, 썬더를 보세요. 제 쪽으로 꺾잖아요 지금. 뇌격기 안 맞으려고. 그냥 쭉 가요 그냥. 왜냐면은 썬더러가 뇌격기 피하려고 꺾으면 누구한테 맞아요? 아군한테 옆구리를 까주죠. 그럼 죽는 거야. 뭘 해도 죽어. 내가 무리해서 공격할 필요가 없어요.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目標に接近中だ。
보내드려야겠다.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피할 수 있나? 아, 썬더를 피 채운다 이 새끼 이거.
命中。雷撃はまだ慣れないな。目標に接近中だ。
야, 홍차에 수리반이 돌아가고 있어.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発艦完了。
그래도 썬더러는 그 콩커러급 수리반이 아니에요. 그냥 일반 영국 수리반이라서 조선소가 아니야. 아마 내가 쏜 어뢰 덕에 일자로 주행하고 있을 겁니다, 이 친구. 그죠?
命中。
한 대 맞았네 그 와중에 또.
雷撃はまだ慣れないな。目標に接近中だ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敵戦艦を撃沈。自動航行に切り替える。機動中。
근데 우리 애들 너무 모여있는데 C 쪽에다가.
発艦完了。
구축 잡아, 구축! 잡았다. 좋아요.
指揮官、作戦時間は残り5分だ。
얘들아, 캡을 해야 되는데 왜 캡을 안 하실까?
指定エリアに進路を変更してくれ。
얘들아, 왜 캡을 안, 이거 봇 아니야? 이거 왜 계속 아까부터 C에 계속 있지 애들이?
Сконцентрировать огонь на указанной цели.
봇인가? 진짜로?
戦闘機、発艦させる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씨.
目標に接近中だ。
아, 이건 안 된다.
A tutte le unità, procedete verso la cattura di quell'area.
큰일 났는데 근데? 얘들아 가서 때려잡던가 캡을 오세요 여러분들.
A tutte le unità, concentrare il fuoco sul bersaglio.
아마 쇼카쿠랑 나랑 저 왼쪽에서 만날 것 같은 느낌인데 리코가 한대공 해요 또 저게.
戦闘機が落とされた。目標に接近中だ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祈祷中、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아씨, 야, 오관통인데 시타가 안 나. 구조 때문에. 리코 함선 구조 때문에 시타가 잘 안 나죠.
発艦完了。戦闘機、発 艦させる。
뭐야, 몬타나랑 로케랑 박았다고?
不利な戦況。だが、私は 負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。
손해지 이 새끼야. 왜 그 박어 그걸.
目標に接近中だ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目標に接近中だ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祈祷中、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순회함 죽으면 안 되는데.
発艦完了。
아, 이제 잡았네. 아니다, 일로 가야 돼. 항적항 들어간다 이 새끼. 쇼카쿠 씨발 싸우자. <laughs> 우리 돈스코이 둘은 캡 좀 하세요 좀.
指定エリアに進路を変更してくれ。
얘 딱 섬 뒤에 있을 거야. 저 봐 씨발 저거. 항적항 들어간다 이 새끼야. 고증 들어갑니다. 우선 뇌격기 편대에 보내서 쇼카쿠 전투기 빼고.
敵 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目標に接近中だ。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祈祷 中。
공격기 보내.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魚雷命中。発艦完了。
누가 이긴 해보자. 쇼카쿠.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쇼카쿠 지금 전투기 없죠?
目標に接近中だ。
엔터 부퍼 없어요 거의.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目標に接近中だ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祈祷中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아, 근데 시간 30초 남았는데 잠깐만. 안돼!
発艦完了。圧倒的に不利な戦況。だが、私は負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。
아, 돈스코이드 왜 캡을.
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目標に接近中だ。左舷から魚雷が来てるぞ。敵から攻撃を受けている。
시타! 아, 시타 안 났다, 씨.
全力を尽くして負けたんだ。
아,
悔いはないさ。
항모 잡았으면 됐는데. 아니, 아군 돈스코이 두 명 저 봇 같아요, 봇. 캡도 안 하고 왜. 얘가 고중처럼 유폭 났어야 되는데. 아, 10탑방에서 8tier 항모로 19만 딜을 박았는데 지는 게임이 있다? 하, 아니, 돈스코이 두 명에서 우선 문제가 리코 얘 있죠. 얘를 잡는데 너무 오래 걸렸고, 그 아군 몬타나 미친놈은 노키아랑 박았어. 피도 많았는데. 그러니까 아군이 한 명 한 명 에이스야. 그냥 지옥행 에이스. 원래 우리가 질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. 근데 질 수 있게 만들었어. 몬타나 피 많았는데 노케랑 박아줬지. 돈스코이 두 명 중에 한 명 철갑탄 쏴가지고 리코 잡는데 개오래 걸렸쥬. 그리고 돈스코이 두 명 리코 잡고 나서도 캡을 안 했어. 비캡을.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. <laughs> 연맹 선제 공격 19만 대 2kill. 이게 아시아다.